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드고아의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 주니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 때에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우소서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라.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과부니이다. 남편은 죽고 이 여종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들에서 싸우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즉 그들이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하는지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왕이 이르되 누구든지 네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의 여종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 주 왕께 여쭙게 하옵소서 하니 그가 이르되 말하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 같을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와서 내 주 왕께 이 말씀을 여쭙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당신의 여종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오면 혹시 종이 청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기업에서 끊을 자의 손으로부터 주의 종을 구원하시리라 함이니이다. 당신의 여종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 주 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였사오니 이는 내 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심이니이다. 원하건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바라노니 네가 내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 여인이 이르되 내 주 왕은 말씀하옵소서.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 하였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 주 왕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 주었사오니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내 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요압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왕을 위하여 복을 빌고 요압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종의 구함을 왕이 허락하시니 종이 왕 앞에서 은혜 입은 줄을 오늘 아나이다 하고 요압이 일어나 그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오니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하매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 그것을 달아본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이백 세겔이었더라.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그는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압살롬이 이태 동안 예루살렘에 있으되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으므로 압살롬이 요압을 왕께 보내려 하여 압살롬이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 부르되 그에게 오지 아니하고 또 다시 그에게 보내되 오지 아니하는지라.
압살롬이 자기의 종들에게 이르되 보라, 요압의 밭이 내 밭 근처에 있고 거기 보리가 있으니 가서 불을 지르라 하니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밭에 불을 질렀더니 요압이 일어나 압살롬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종들이 내 밭에 불을 질렀느냐 하니 압살롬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일찍이 사람을 네게 보내 너를 이리로 오라고 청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 아뢰게 하기를 어찌하여 내가 그술에서 돌아오게 되었나이까. 이때까지 거기에 있는 것이 내게 나았으리이다 하려 함이로다. 이제는 네가 나로 하여금 왕의 얼굴을 볼 수 있게 하라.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옳으니라 하는지라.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아멘. 네, 오늘 읽은 사무엘하 십사 장은 우리 십삼 장 그 후반부에 나왔던 어, 암논을 죽이고 어, 이렇게 할아, 외할아버지 집으로 도망가 있던 압살롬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어, 돌아오게 하는 이야기, 또 돌아온 뒤에 어, 다시 다윗 왕을 만나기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어, 십삼 장 삼십구 절과 십사 장 일 절에 보면 다윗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가 있었다, 막 압, 그 압살롬에게 향해 있었다라고 합니다. 어, 이것을 그 다윗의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이 알아, 알고 있었고, 요압은 어, 예루살렘에서 좀 떨어진 어, 드고아라는 지역에서 한 지혜 있는 여인을 데려다가 이 그 둘이 화해할 수 있는 방책을 모색합니다. 어, 이 여인은 어, 예수, 그 다윗한테 왕에게 나가서 자신을 어, 이렇게 과부로 소개하면서 저기 두 아들이 있었는데 두 아들이 서로 싸울 때 아무도 말려주지 않아서 어, 큰 아이가 작은 아이를 죽였다. 어, 마치 가인과 아벨 이야기처럼 이렇게 소개를 하고 나서 이 첫째가 둘째를 죽인 것 때문에 친족들이 와서 어, 둘째 아이의 죽음에 대한 그 죽음의 값을 신원하려고 첫째 아이를 내놓아라. 그래서 첫째 아이도 우리가 죽여서 죄값을 치르게 하겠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 상속의 유산들을 다 빼앗겠다라고 한다고 그 사정을 호소합니다. 어, 다윗은 이런 상황을 듣고 나서 어, 다윗의 평소에 성품이 그랬던 것 같은데 어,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겠다. 어, 누구든지 너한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와라. 그러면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 못하게 하겠다라고 말합니다. 또 더 나아가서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않겠다라고 어, 적극적으로 보호를 해줄 것을 약속합니다.
어, 과부의 아들이 어, 비록 살인을 했지만 어, 그 여인이 지금 염려하는 것처럼 그 가문이 끊겨, 끊겨지지 않도록 다른 사람들이 남은 한 명의 아들을 위해 가, 위해를 가하지 않도록 보호해 주겠다고 한 것이죠. 그러자 이 여인이 어, 그 왕에 대해서도 왕이 한 그 말대로 왕이 스스로 행해야 됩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해서 왕이 내역 쫓긴 자 압살롬을 집으로 돌아오게 해야 된다. 그리고 자기를 어, 위, 위로해주겠다라고 했던 것처럼 왕도 왕 본인에게 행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어, 다윗 왕은 이 일이 단순히 어, 그냥 이 여인의 실제 사건이라고 보지 않았고 이 일을 혹시 누가 시켰냐고 또 혹시 요압이 시킨 거 아니냐고 질문합니다. 그러자 이 여인은 뭐 다른 말로 거짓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사실은 어, 왕이 어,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왕의 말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칠 수 없게 아주 명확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어, 요압이 했다는 이야기를 말합니다. 어, 그러자 다윗은 그 요압을 어, 시켜서 어, 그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고 했고 요압이 가서 어, 압살롬을 데려왔습니다. 요압은 어, 다윗 왕과 아들 압살롬이 삼 년간 어, 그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고 할아버지 집에 가, 집에 가 있는 그 삼 년 동안 아무 일도 없는 것에 대해서 뭔가 변화를 주려고 했고 그 마음을 다윗 왕이 받아준 것이죠. 하지만 다윗 왕은 정작 어, 다시 예루살렘으로 데려왔던 그 압살롬을 만나지 않고 어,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어, 그게 한 달, 두 달 시간이 질러서 이태 이 년 동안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어, 이전에 그, 그 암논이 어, 이렇게 다말을 강간하고 나서 어, 그 다음에 그 사건을 알고도 기다렸던 시간이 사실 그때도 이 년이었는데 그 이 년의 시간 동안 압살롬이 죽이지 않고 지켜보고 있었는데 그 시간 동안에 또 다시 다윗 왕이 압살롬을 지켜보고 있었던 것이죠. 어, 근데 이 이 년 동안 압살롬이 예루살렘 돌아와서도 다윗 왕을 만나지 못하니까 애가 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압살롬이 요압을 통해서 다시 아버지를 만나고 싶어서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도 요압이 대, 대답이 없는 겁니다. 아마 요압의 입장에서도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 더 이상 어떻게 하면 왕에게도 부담이 되고 또 내가 좀 애매할 수 있겠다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사람을 보내도 답이 없고 사람을 보내도 답이 없자 요압은 어, 자기 종, 아니 압살롬은 자기 종들을 시켜서 요압의 밭에 불을 지르게 하죠. 그래서 요압이 화가 나서 찾아와서 왜 내 밭에 불을 질렀느냐라고 하니까 내가 이럴 것 같았으면 애초에 외할아버지 집에서 여기 왜 왔겠느냐. 차라리 거기서, 거기서 삼 년 동안 있었던 것처럼 더 있었는 게 차라리 더 나았겠다. 내가 죄인인 줄 알고 이렇게 있었으면 모르겠는데 다시 돌아왔는데 오라고 해놓고 이렇게 안 만나주는 것은 사람 피말려 죽이자는 거냐, 이런 식의 심정이 있었겠죠.
그래서 요압이 어, 그 대신 또 다시 다윗, 다윗 왕에 나아가서 이 압살롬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러자 어, 다윗이 그 압살롬을 불러가지고 재회하는 장면으로 오늘 본문이 마치게 되는 것이죠. 어, 분명히 오늘 본문에 보면 어, 다윗은 압살롬에게 마음이 가 있었습니다. 이 마음이 가 있다는 게 처음 읽었을 때는 아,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 그리워하는 마음이 있구나 싶다가 또 다시 읽으니까 이제는 그 자식에 대한 내 자식을 죽인 아, 그런 안타까운 슬픔에 대한 비통함 마음도 있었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아쉬움, 미움, 또 속상함, 하지만 그래도 내 자식인데 하는 복합적인 마음들로 정리할 수 없는, 하지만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그런 상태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굳이 도망간 압살롬을 원한다면 막 자기 군대를 보내서 또 자기 장인에게 얘기해서 다시 송환해서 뭐 법적인 책임을 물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죠. 그리고 또 어, 그리고 또 직접적으로 편지를 보내가지고 내가 용서해 줄 테니까 돌아오라 이런 말도 하지 않았죠. 바꿔 말하면 이거 이 문제를 꺼내는 것 자체가 다윗에게는 너무나 괴롭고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모를 정도로 막막한 상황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 그렇게 삼 년의 시간이 지났고 어, 요압의 중재 노력으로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어, 다윗이 살아남은 아들을 보호해야 된다. 이미 엎질러진 물은 어쩔 수 없지만 하나님은 사람의 생명을 추구한, 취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살리지, 살리는 분이시지 않느냐. 그래서 다윗 왕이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서는 굉장히 관대하고 선의 방향으로 명확하게 행했던 것처럼 자기한테도 그렇게 행하셔야 된다라고 권면한 것이죠. 어, 그렇게 해서 예루살렘으로 아들을 다시 돌려 불러들였지만 어, 그러고도 사실 도착은 했지만 다시 오라고는 했지만 만날 엄두가 안 난 것 같습니다. 아직도 아들에 대한 화가 안 풀렸을 수도 있고 또는 이걸 만나는 것이 옳은가라는 고민이 아직도 끝나지 않은 것이겠죠. 어, 그래서 이 년 동안 만나주지 않았고 어, 이 기간 동안 총 압살롬은 총 오 년 동안 삼 년의 망명생활 또 이 년의 기다리는 생활들을 통해서 자기가 한 행동들을 여러 번 되씹었겠죠. 어, 내가 내 여동생 다말이 그렇게 된 것에 대해서 그 누구도 나서서 해주지 않는 그 상황, 그 이 년 동안의 시간 끝에 자기가 어, 연회를 열어가지고 잔치자리에 핑계를 만들어서 어, 원수를 갚았는데 그게, 그게 정말 잘못한 일인가? 아, 내가 이 일을 정말 다윗 왕께 진정해서 어, 호소해서 그 법대로 처리했어야 되는데 내가 계획해서 한 게 잘못됐겠구나. 아, 그래도 그걸 아무도 해주지 않는데 언제까지 기다린다는 말인가? 아마 이런 고민들 속에서 어, 깊은 시간을 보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삼 년 그리고 이 년이 되었을 때 압살롬은 이제 더 이상 기다리지 못하죠. 어, 바꿔 말하면 나는 이제 죗값을 치를 만큼 치렀다라는 생각이 확고해진 것 같습니다. 나 이제 왕을 만나야겠다. 어, 어떻게든 만나야겠다. 안 그럴 거면 내 여기 있을 이유가 없다라고 양당 간의 결정을 내리고 싶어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압살롬의 그 어, 이런 억울함 음, 마음은 사실은 오늘날도 우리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또는 우리 자녀들이 가지고 있는 어, 그런 감정이지 않나 싶습니다. 내가 이 정도 하면 된 거 아닌가? 내가 그때 한번 잘못한 거를 언제까지 이렇게 달달 볶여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내가 더 이상 무엇을 어떻게 하면 이거 관계가 회복될 수 있단 말인가? 답이 있다면 기다릴 텐데, 형량이 있다면 참고 기다릴 텐데, 그게 없다면 참 막막하고 어려운 것이겠죠. 어, 애초에 있지도 않은 답을 찾아서 부모를 만족시키고 상대방을 설득한다는 건 그만큼 어려운 것이겠죠. 하지만 부모는, 이 다윗은 정작 자신의 삶에 처음으로 겪는 삶이죠. 어, 그 아들 용서하지 못함만도 아니고 그 아들이 그런 행동을 할 때까지 본인이 했던 삶의 모습들을 돌아보며 자책함과 또 상대방에 대한 원망들을 쏟아놓고 있었겠죠. 어, 요압 같은 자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다시 예, 나서서 중재해야 겨우 돌아오게 할 수 있었고 어, 다시 또 왕과 만날 수 있었던 그런 연약한 상태였던 것이죠. 왕 스스로, 부모 스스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좀 굳건하게 정하면 좋으려만, 정해서 하면 그대로 할 텐데 하는 거가 그렇게 힘들다는 것이죠. 음. 어, 하지만 정작 다윗 왕의 입장에서 충분히 용서가 되고 어, 회복의 이상을 그렸으면, 어, 그려서 했더라면 또 어땠을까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지금은 요압의 재촉과 요압의 노력에 의해서, 타인의 노력에 의해서 만나다 보니까 어, 지금 마지막 절에서는 서로 입맞추고 하지만 그 뒤에 보면 압살롬이 반역을 통해서 어, 다윗 왕의 다시 한번 또 곤경에 처하게 하는 어, 그런 일도 하게 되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다윗의 아들 다윗이 그 아들과 헤어져서 만나지 않는 일련의 상황들, 또 만났지만 이 서먹한 이 상황은 표면적으로는 애초에 그 암논이 자기의 이복 동생을 겁탈했기 때문에 생겼던 근본적인 문제일 수 있겠죠. 또는 그 암논에 대한 적개심을 가지고 아버지 몰래 일을 꾸몄던, 일을 저질렀던 압살롬 때문에 이런 어려움이 있겠다, 우리 집안이 어렵게 됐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뒤에 다윗이 또 노년에 마주하게 되는 비참한 인생들은 애초에 이런 어떤 한 사람 한 사람의 잘못들 때문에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보다 근본적으로는 사무엘하 십이 장에서 다윗이 밧세바와 또 우리아의 일과 관련해서 지은 죄의 결과입니다.
어, 사무엘하 십이 장 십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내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어, 무서운 말씀이죠. 어, 그래서 먼저는 밧세바를 통해서 잉태했던 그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죽게 되죠. 음, 그리고 그 다음에는 암논이 죽었고 나중에는 십팔 장에 가면 압살롬도 죽게 되죠. 또 어, 나중에 이제 솔로몬이 왕이 되기 전에 아도니야 왕까지 총 네 명의 아들이 죽게 됩니다. 비록 다윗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자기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용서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죄로 말미암아 그 인생에 자신이 저지른 잘못을 그냥 다 모든 걸 면책받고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 죄의 씨앗이, 죄의 자국이 더 큰 죄의 굴레를 만들어서 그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감당하는 징계를 삶으로 살아야 됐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힘든 것이 코로나 때문인 것 같고 또 취업이 어려운 시기여서 경제가 어려워서 그런 것 같고 남편이 문제인 것 같고 아내가 문제인 것 같고 내 자녀가 문제인 것 같고 이 시기에 정치인들이 잘못한 것 같고 그렇게 보이지만 사실 우리 삶이 진짜 힘든 이유는, 언제나 우리 삶이 힘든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사랑하지 않아서, 다른 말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했던 말씀처럼 네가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네 이웃에게 나쁜 일을 행했기 때문에 그 결과로 이런 삶을 사는 것이다. 어느 한날에 내 자녀가 타락하는 것이 아니고 어느 한날에 이 나라가 무너지는 것이 아닌데 그 일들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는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벌어진 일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하고 구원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것은 참 다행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마땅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 삶에는 내가 지은 죄 또는 내가 내 죄가 아니더라도 이 사회가 가지고, 가지고 있는 만들어 놓은 타인들의 죄로 인해서 만들어진 죄의 구조, 구조화된 악 가운데 우리가 거하며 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만물이 회복된 상황, 그 나라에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죄로 우리 가정이 어려움을 겪고 또 이 사회적인 죄로 우리 가정이 영향을 받는 것이죠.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을 통해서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선악과를 따먹는 죄를 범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네가 어딨냐 부르시고 그 음성을 듣고 자기 죄를 고백할 때 하나님 원시복음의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지만 그 원시복음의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고 해서 이들이 에덴 동산에서 계속 살 수 있었던 건 아니었죠. 에덴 동산에서 밖에 나가서 더 이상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도 없었고 밖에서 수고로움의 삶을 남자와 여자가 모두 살아야 했던 것이죠.
기독교에서 말하는 죄사함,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속량함, 구원은 모든 것에 면죄부를 주고 즉시 천국으로 옮겨서 더 이상 어떤 면책도 없게 하는 그런 면죄부가 아니라는 말이죠. 분명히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원으로 인도하시고 구원을 완성하실 그 은혜를 약속받았지만 그 여정 가운데 우리는 여전히 죄에 우리가 만들어 놓은, 우리가 선택한, 우리가 했던 말과 행동들의 책임들을 지으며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다른 사람 눈에서 피눈물 나게 하면 나에게도 피눈물이 난다는 것이죠. 어, 우리의 삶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도망간 압살롬도, 압살롬도 마음은 있지만 어, 어찌하지 못했던 어, 그 다윗도 마찬가지고 서로를 화해시키려고 했던 요압이나 여인도 나름의 최선의 노력들을 했겠죠. 하지만 그 누구도 정답이라고 할 만한 모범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어, 하지만 다윗, 다윗 왕이 이 여인의 탄원을 듣고 아들을 보호하려고 하는 선을 행하려고 했던 것이나 요압이 압살롬을 다시 다윗에게 돌려보내려고 하는 마음은 오늘 성경에 쓰여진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는 중요한 단초이기도 하죠. 그렇게 우리가 우리 삶을 살아갈 때 분명 우리는 더, 좀 더 하나님 뜻에 맞는 삶, 좀 더 정답에 가까운 삶을 살려고 고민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하고 하나님 뜻을 구해야 하죠. 하지만 우리가 선택한 그 삶이 정말 정답일 수 있을까? 유일무이한 정말 그 정답일 수 있을까? 아, 그럴 수 없겠죠. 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구원 되신다는 것 이외에는 그 어떤 정답도 사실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기도함으로 하나님 뜻을 분별하고자 노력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으로 내 눈앞에 있는 이 한 사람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 고민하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겠죠. 어, 음, 바라기는 어, 그 오늘 하루도 우리 가정과 직장과 교회 가운데 어, 우리는 우리가 살면서 어, 지은 죄 자국 위에 우리의 선택들로 우리 삶을 만들어 갈 텐데 이 가운데 우리 자녀들에게 어떻게 대할지 또 우리 동료들에게 어떻게 대할지 고민함에 있어서 어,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또 하나님의 지혜를 구함으로 어, 바르게 행하기 위해 노력하는 그 용기 있게 믿음으로 선택하는 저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로 하나님의 선하심과 공의로우심이 드러나는 인생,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